안녕하세요, Mr. Moon입니다. 어, 오늘 이제 농장에 어, 지금 이제 줄에다가 팔 미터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농장에 오늘 어, 나무 심을 곳 한번 체크를 해가지고 어, 그 나무 심을 자리에다가 말뚝을 박아 가지고 한번 표시를 해 보려고 해요. 그래 가지고 어, 지금 제가 나무를 어, 폭은 십 미터, 길이로는 팔 미터 간격을 두고 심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한 곳에다가 두 그루를 일 점 이 미터 간격으로 해서 두 그루, 두 그루 이렇게 쌍으로 심을 거거든요. 그 일단 오늘은 이제 뭐 냐이하고 둘이 한번 체크를 해보고 대충 한번 표시를 해보고 감을 한번 좀 잡아 보려고 합니다. 뺏은 이제 결혼식 하고 몸살 났대요. <laughs> 여독이 안 풀렸는지. 예, 그래서 오늘은 냐이 혼자 왔습니다.
นี่บ่ได้ไก่เนาะ
아, 부탁하래. 요 후아 마이 후아 파이동. 폭은 십 미터 간격, 이제 요 길이로는 팔 미터 간격으로 심을 거예요. 뭐 이, 지금 뭐 그림은 제가 그냥 <laughs> 잘 알아보기 힘들 건데, 어. 일단 뭐 요쪽은 여기 집이 들어올 거고, 여기 저수지 하나 들어갈 거고, 뭐 일단 예, 체크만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스앙 유푼 큰, 어, 또마이니 유푼 유턴 큰, 니 또마이 노이, 어. 일단 대충 하긴 할 건데 지금 기준 한번 잡는다고. 기준 잡은 다음에는 이제 뭐 그렇게 정확하게는 안 해도 되죠. 응?
บ่ออกกำลังกาย
그러니까 이게 혼라이.
일단 여기 울타리에서 사 미터 띄웠어요. 그리고 이제 저 옆으로 폭, 이쪽 좌우 폭은 십 미터 간격으로 심을 겁니다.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이제 저기 하나, 저 뒤로도 보이죠? 그래서 옆으로는 십 미터 간격으로 해서 몇 그루 안 들어가요. 그리고 이제 요 길이 쪽, 길이 쪽은 팔 미터 간격으로 띄워서 심을 겁니다. 오, 덥네요. 일 좀 할만 하려니까 또 저쪽 농장부터 비가 지금 몰려오고 있어요. 저쪽에는 지금 비 떨어지는 소리 납니다. 아, 일단 잠깐 철수. <laughs> 어, 비 떨어지네요 지금. 에이 참. 밥 먹고 잠깐 쉬다가 이제 일하려니까 비가 떨어지네요. 어떻게 보면 비가 조금 반갑고 <laughs> 나무 심으려면 이제 비가 와야 되니까. 근데 또 일하는데 비 오면은 또 참 거시기 하죠. 어우, 라오스는 비 올 때 항상 이 낙뢰, 천둥번개를 이렇게 막 같이 동반을 해가지고 비 올 때 이렇게 들판이나 야외에 있으면 무서워요. 낙뢰가 막 그냥 들판에 꽂히는 게 보입니다, 눈에.
농장에서 비 오는 거는 지금 처음 보네요. 비 올 때 바람이 어떻게 불고 비 오고 나서 또 물이 얼마나 잘 빠지는지 한번 봐야겠어요. 요렇게 이제 하루 이틀 뭐 아니면 한 이, 삼 일에 한 번씩만 비가 와도 이제 지금 뭐 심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비 오고 바람 부니까 역시 시원합니다. 야, 비 올 때 고무나무 농장 안에 있으면은 <laughs> 좀 무섭겠는데요. 물안개가 쫙 피어 올라가지고 황토길에 이렇게 비가 오면은 이 완전 살얼음판 비슷하게 쭉쭉 미끄러지죠. 뭐 한 또 이삼십 분 내리다가 뭐 쨍하니 또 끝입니다. <laughs> 우기 때도 뭐 낮에는 보통 이래요. 길어야 한 삼십 분. 그 뭐 어디 여행 다니다가 비 오면은 어디 들어가서 한 이삼십 분 피하고 있으면은 요렇게 쭉 그칩니다. 이제 가끔 라오스에 여행 오는 게 뭐 건기 때가 좋으냐 우기 때가 좋으냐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우기 때가 좋은 것 같아요. 뭐 한 유월부터 뭐 한 시월, 십일월 요때. 근데 이제 보통 성수기가 한국의 겨울 시즌 뭐 한 십일월에서 이월 요 정도 추울 때 이렇게 따뜻한 나라로 오잖아요. 태국이나 뭐 라오스나. 근데 그때는 이제 건기이기 때문에 어, 먼지도 많고 좀 후덥지근하고 뭐 이래요. 근데 우기 시즌에 오면은 이제 낮에 비가 한번 싹 쏟아지고 나서 공기가 좀 깨끗해집니다. 그리고 뭐 나무들도 푸릇푸릇하고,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저 뒤에 저렇게 이제 하늘 엄청 예쁘죠? 예, 우기 때는 이제 이런 모습을 뭐 이거보다 더 예쁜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우기를 추천합니다. 아, 오늘은 어쨌든 냐이하고 둘이서 하니까 힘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정리하고 내일 또 다시 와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안녕. <laughs> 내일 뵙겠습니다.
안녕. <laughs> ได้อยู่
아, 어제 냐이하고 둘이 이렇게 잡았잖아요, 줄을. 그런데 아, 또 오늘 와서 보니까 음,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, 줄이. 땅 모양으로 봐서는 요렇게가 이제 땅 모양으로 보고 제가 잡았는데 이거보다 살짝 그냥 요로 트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남북 방향은 요렇게 더 틀어야 됩니다. 근데 요것도 또 조금 애매하고 그냥 요 정도로 요렇게 요게 딱 예쁜 것 같아요. 그렇게 딱 보면 요 방향이 되는데 지금 어제 작업해 놓은 나무들은 왼쪽으로 지금 쭉쭉 줄이 가죠. 어, 요거는 이제 지도 모양만 보고 제가 잡은 거. 아, 그 이제 지도 모양보다는 그냥 예, 느낌적인 느낌으로 <laughs> 느낌이 좋은 쪽으로 하겠습니다. 오늘은 돈하고 냐이하고 왔어요. 돈 또 오랜만에 왔습니다. <laughs> 다시 <laughs> 다시 줄 잡습니다. 한번 처음에 그냥 마음에 들게 뭐 잡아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 지금 우리 농장 땅이 삼각형이라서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보기가 조금 이상해요. <laughs> 사각형이면은 딱 맞춰서 하면 좋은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래도 느낌적으로 그냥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줄이 팔십, 아, 사십 미터예요. 사십 미터. 팔 미터씩 다섯 개. 지금 여기까지가 차 있는 데서 여기까지가 팔십 미터 되네요. 여기서 이제 저까지니까 한 백 미터 차 있는 데서 저기 우리 울타리까지 한 백 미터 되겠네요. 저 큰 나무를 기준으로 잡았습니다. 으, 땡볕에, 땡볕에 일하니까 힘들어요. <laughs>
จ้าจำเลียงจ้าจำบัก
짜장밥. <laughs> 오늘 뿌이가 짜장밥 해줍니다. 짜장밥. 요 짜장은 전에 작년에 구독자님 보내주신 건데 이제 먹네요. <laughs> 그래도 제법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.
เพราะมันยังอยู่เลยยังลายอยู่เลยเอา กินเบิ่งก่อน
음, 낀다유. <laughs>
음, 음.
원래 이 라오스 애들이 짜장면을 안 먹어봐서 그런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
มัน เล็บเนาะ
새카맣고 이러니까. 근데 이제 냐이하고 또는 그래도 한국 음식 좀 접해봐서 그런지 잘 먹네요. 어휴, 밥 먹고 오후 되면은 몸이 축 처져요. 그나마 구름이 잠깐 해를 가렸습니다. 여보, 됐나? 음. 야, 여기 지금 굴이 <laughs> 엄청 큰 굴 하나 있어요.
เอาไปกินมันตดเลยเนาะ
이거, 이거 무슨 굴인지 모르겠네. 이거는 지금 저 굽어 가지고 저 안쪽으로
เดี๋ยวเนาะ
<laughs> 오른쪽으로 이제 휘어져 있어서 안에는 못 보는데, 이, 이 정도면은 사람 머리 크기보다 커요 지금. 군데군데 이런 굴들이 보이네요. <laughs>
โอ้ไม่วะ
응, 오케이.
아, 땡볕에서 줄 잡는다고 막 왔다 갔다 했더니 진이 빠져요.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합니다. 아, 애들 오늘 엄청 고생 많았어요. 자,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난간 안녕네. 안녕. <laughs> 오케이, 뭐야. 에이.